이십칠 센티미터 보석 금전수 언박싱 영상입니다. 돈복을 부르는 금전수 소품을 소개하고 키우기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그린 보석 금전수가 행운을 가득 가져다 줄 거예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오천구백 원에 득템하고 돈 들어오는 기운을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금전수, 행운을 부르는 돈나무를 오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실내 공기 정화는 물론 멋진 인테리어 효과까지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집들이 개업 선물로도 좋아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금전수, 행운을 가득 담은 스트라이프 항아리 화분에 담아보세요. 개업, 집들이, 승진 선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공기 정화는 물론 공간에 특별한 기운을 더해줄 거예요. 삼만 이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운 아침 향기를 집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행운을 가져다줄 금전수를 만나보세요. 세련된 무광 화분에 담긴 금전수가 공간에 생기를 더하고 만 이천십 원에 당신의 일상에 긍정에너지를 불어넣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움 가득 산호수와 함께 공간에 생기를 더하세요. 꽃피우는 청년의 세련된 무광 화분과 우드 스탠드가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